潰れたの？
일본어로 나오네?
来た矢先に俺をここに呼んだのは一体。
남주가 조금 조용한 스타일이네.
給料がまだ。
분위기 좋아. 오, GTA야. 조금 더 GTA 느낌 강해졌네. 4K로 보시죠. 아, 좋다, 때깔. 또라이도 맞는 것 같고 약간 시크한 게 마음에 들어. 말투가.
この先です。
뭔 짓 하는 거야 저건. 기존의 트레일러랑 많이 다른데? <laughs> 씨. 얘네 확실히 감각은 있다, 영상 찍는. 스파이더맨. 뭐야, 히어로 무비 느낌 많이 난다. 어? 잠깐만, 싸우는 게 왜 저래? 아, free flow잖아. 아캄 스타일. 어쌔신 크리드나. 아니, 이거 모바일 게임 아니야 이러면? 상호작용도 있네, 쓰레기통이랑. 많이 다른데요? 저번에 봤던 거랑? 이거 스파이더맨 느낌 진짜 많이 난다. 이거는 지금 스파이더맨이랑 아캄 나이트를 좀 합쳐놓은 그런 거죠. 아캄 어사일럼, 아캄 시리즈. 게다가 이 free flow 아까도 잠깐 나왔죠. 아직 조금 모션이 타격이 조금 어색하긴 한데 <laughs> 이건 용과 같이인데? 용과 같이잖아 이거. 모션이 똑같구만. 아니 뭐 다 섞어놨어. <laughs> 미친놈. 이거는 세인츠로우. GTA랑 세인츠로우 합친 거고. 뭐 다 있다 진짜.
考えはまとまった？
어? 형사야? 직업이? 와, 모션 좋다. 슬리핑 독스 느낌 나는데요? 잠입하고 경찰이 삼합회에 그 위장했었잖아.
でっかいカバ一匹。
아, 말하는 것 봐, 씨. 개시크해. 난 좋은데?
僕は？
먹는 거 개자연스러워.
一緒に戦える仲間を探そう。
저기 몬헌인가? 음식 먹는 장면 굉장히 자연스럽네요. 오, 캐릭터를 이렇게 선택하는구나. 야, 이 GTA5잖아 이거.
그러면 내가 뽑은 캐릭터로 이렇게 시점 전환했을 때 그 캐릭터가 하고 있는 뭔가 스케줄을 보여주나 보다. 그럼 훨씬 더 몰입감이 살아나죠. 이거 너무 좋은데? 수갑 채우네. 스토리도 뭔가 유쾌한 그런 느낌이죠. 그치, 전화로 부르고. GTA네. 이거 와치독스잖아! 진짜 다 갖다 쳐넣네. 야, 미친놈들 진짜. 와치독스 그대로네. 캐릭터 전환 이렇게 한다고? 맛있다. 딱 GTA 5식이죠. 트레노 같은 걸로 바꿔가지고. 그니까 오픈 월드 게임을 다 때려박았어. 차량 경주도 꽤 괜찮은데? 와치독스. 아, 블랙아웃 정전 일으키는 거죠. 마지막 스킬. 이거는 GTA 의상이네요. 어차피 코스튬 안 낼 거면 저렇게 하는 게 훨씬 좋죠. 뭐 저거를 인게임 화폐 말고 현실 돈으로 팔더라도 코디하기가 좋잖아. 바꿔 입으면서. 야, 이거는 사펑 느낌 나는데? 마지막에 성공한 다음에 딱 밖에서 내려다보는 거. 지하격투장? 악수가 아니야? 아니, 팔씨름인 줄 알았어. 근데 싸대기 때리기네. 미친. 이거는 그루피한테 도망치는 와치독스 미션이고, 저기 스파이더맨에도 비슷한 미션 있죠. 야, 이거 <laughs> 세인츠로우. 이 미친 방식은 세인츠로우네. 과장되게 막 도시 난장판 만드는 거. 아니, 왜 소방차가 대포처럼 달고 있는 거죠? 얘는 사펑 느낌 나고. 각자 세력이 있나 봐요, 깡패들이. 미친. 이거는 GTA. 캐릭터 막 이제 스펙 있고. 요거는 사이버펑크네. 저걸 발로 차. 스파이더맨. 진짜 어디선가 봤을 장면 다 있다.
渋滞 が まだ続いているのか。飛べるから心配ねえか。
<laughs> 주인공 마음에 든다. 시크해.
인물 표정이 젠존제 같죠?
もしもーし。 聞こえ て
약간 과잉돼 있는 느낌.
それ以上叫ぶと隣のビルまで丸聞こえだぞ。
아, 스파이더맨은 똑같구나.
る？拠点を見つけたよ。
도심이동도.
6階真ん中の南向きの部屋だ。
아까 뭐 날아다녀서 다행이다라고 했던 게 이건가 보다.
それよりさ、次は別の変装にしようよ。
웹집? 웹집이랑 웹스윙이 똑같은데?
奴らに見抜かれたのか。
모션이랑?
早く来れねえのか。とっくに時間が過ぎてるぞ。
와, 마일즈 모랄레스.
そうせかすな。最速で向かってるよ。
いや、お客さんの話、そういう風に怒られちゃったわけ。一瞬、あいつらの出前全部食べてやろうかと 思ったよ。
무슨 능력이지? 거미 능력은 아니겠지 설마.
まあ、バ レないように気をつけてよね。
다른 거겠지 최소한.
大丈夫、もう目の前だ。 絶対バレん。
자신 있나봐 실력은. <laughs> 미친놈아, 안 들킨다며. <laughs> 뭐 어떡할 거야. 그걸 왜 줘?
キャプテン、キャプテン。
<laughs> 미친. 아니 뭐 동료야? 약간 유머가 좀 있네요. 그래도 이거 진짜 콘솔 게임 같죠? 써봅시다. 이거는 좀 정리할 게 좀 있어 보이는데 정보가 되게 많이 나왔어요 방금. 무한대 GTA식 오픈 월드죠. 전투 스타일이 제가 본 것만 해도 아캄 시리즈, 어크 시리즈, 프리 플로우, 그리고 인상적이었던 거는 쓰레기통 상호작용, 머리통 거기 처박는 부분이 있었죠. 좀 전체 설정 있잖아요. 뭐 형사, 요원, 깡패. 이것도 약간 중국식 중국 마피아 느낌. 저기서 보던 거예요. 슬리핑 독스. 슬리핑 독스라고 옛날 RPG 있거든요. 오픈 월드. 무기를 쓸 때는 뭔가 같이 이거는 근접 무기, 원거리 무기는 GTA랑 세인츠 로우, 미션, 연출 같은 거 봤을 때 스파이더맨. 이거는 이동도 그렇죠. 세인츠 로우도 있었고 GTA도 있었습니다. 물론 다 있어. 아캄. 이거는 잠입 쪽. 의상. 이거는 스킨을 내는 대신에 인게임으로 GTA식 파츠가 있는 것 같은데 매우 좋음. 극호. 왜냐? 파츠끼리 매치를 할 수 있잖아요. 차라리 이거 현금으로 팔아도 돼. 스킨 팔지 말고. 너무 좋아. 파츠 조합 다 쓸 수 있는 거. 월드라고 해야 될까? 어반 스타일, 과잉된 애니메이션, 자동차 경주, 운행 플러스 웹스윙 인데 요거는 이제 베놈 많이 참고한 것 같아요. 그리고 캐릭터, 수인 캐릭터 초반 동료 같죠? 초반 동료. 라면 <laughs> 먹는 씬의 디테일이 매우 높아서 깜짝 놀람. 남주가 시크해서 좋음. 기존 모바일 게임 제가 해본 게 많진 않지만 서브컬처라고 한정했을 때 서브컬처 모바일 게임에서 일단은 별로 본 적이 없어요. 다른 콘솔 같은 데서는 저런 인물들 가끔 나왔었는데 요 정도? 그리고 음악. 저번에도 그랬지만 저번 영상과 마찬가지로 유쾌하고 캐치한 음악이 귀를 사로잡음.
전반적인 분위기도 좀 GTA고 월드에서 캐릭터 간 이동도 되게 좋았거든요. 물론 이제 실제로 모바일 환경에서 그렇게 돌아갈지 모르겠어요. 이게 GTA 5식이죠. 요 정도 정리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생각보다 자동차 운행도 좀 좋았죠. 타격감 있었다. 아, 전투 그리고 조금 아쉬운 게 근접 전투. 아직은 조금 모션과 타격감을 조금 더 다듬어야 할 듯. 근접 전투는 조금 아쉬웠어요. 맛있을 것 같은데 게임이. 네, 조금 어색하죠. 근데 이거는 원래 클베하고 오베 할 때도 많이 바뀌거든요. 근데 아직 클베도 안 했으니까 제가 알기론 많이 바뀔 거예요. 약간 히어로물 성격도 좀 있는 것 같죠? 여기다가 GTA식 오픈 월드에 스파이더맨의 히어로 성격도 조금 보임. 보면은 정체를 숨긴 상황도 좀 보이더라고요. 특히 마지막에도 그렇고. 전투 생각보다 조금 난 놀랬어요. 프리 플로우를 되게 오랜만에 봐가지고 좋더라고. 간만. 프리 플로우를 워낙 동작을 보면은 끊기지가 않잖아요. 애니메이션이 이어질 때 그게 이제 프리 플로우 방식인데 이게 애니메이션이 맛있거든요. 리듬 있게 싸우는 거야. 평타랑 반격밖에 없어요, 보통. 이렇게 반격 누르면은 딱 맞게 행동하고. 이게 인력이 많이 들어가요. 왜냐하면 상황에 맞게끔 다 동작을 맞춰야 되기 때문에 합을. 내가 상체 움직이고 있는데 하체를 맞을 때, 상체 움직이는데 상체를 맞을 때 이런 거를 다 피격을 구분해야 되고 내가 때리는 거에 맞춰 상대방도 움직여야 돼서 피격 타격을 다 맞춰줘야 되기 때문에 꽤 공수가 많이 들어갑니다, 이게. 그러다 보니까 여기에 도전한다는 거는 보통은 triple A급 게임들이 많이 이렇게 했었는데 요즘은 그런 게임 많이 안 나오죠. 액션 게임들 중에 프리 플로우가 잘 안 나와서 맛있습니다, 생각보다. 직접 해보면은. 여기서 그냥 볼 때는 조금 어색하고 좀 투박해 보이긴 하지만. 그리고 뉴스 나오는 거 있죠? SNS 활용하는 거. 이거는 스파이더맨이야 딱. 여기서 이제 젠존제에서 이루지 못한 그 꿈들을 여기서 우린 이룰 수 있을지도 몰라요. SNS랑 상호작용하면서 내가 일으켰던 사건들이 따다다닥 올라오는 거지. 스파이더맨은 그게 꽤 재밌거든요. 읽어보는 맛이 있어. 야, 이거는 한국에 있을 법한 지하차도네. 오른쪽에는 뭐 이제 납치범이 사람을 납치해가지고 죽이겠다 뭐 이렇게 하는 것 같은데 이거 보고 출동을 해가지고 애들을 때려잡는 건 전형적인 스파이더맨식 액션이죠. 이것도 조금 수정을 해야겠지만 괜찮아 보여요. 이거는 용과 같이 반격. <laughs> 씨, 개웃기네. 때리는 거. 선글라스 쓰고. 용과 같이랑 세인츠로우를 갖고 온 것 같아요. 잘. 대놓고 장면이 그대로 똑같은 게, 아, 요거는 국수 먹는 장면이죠. 아까 디테일 좋다는 이거. 아, 디테일 좋아. 훌륭하지 않습니까? 음식을 이렇게까지 공수를 들이지는 않는데 보통 이거 애니메이션 만들려고 돈 얼마나 많이 들어갔겠어. 그리고 거대 괴수 보고 얘가 큰 모기네 이렇게 시크하게 말하는 것도 좋았어. 여기
でっかい蚊が一匹。
<laughs> 웃기지 않습니까? 그냥 말하는 게 웃겨. 그 다음에 와치독스 그대로 따온 장면. 후드 뒤집어 쓴 것까지 딱 노렸죠. 와치독스 이거는 오마주다. 이거는 GTA5.
이런 미션들이 맛있단 말이에요. 근데 이거를 모바일 게임에서 어떻게 구현할지가 조금 궁금하긴 해. 아, 이거 추격전. 생각보다 타격감이 느껴졌다. 오히려 근접 전투보다 추격전이. 이거는 그 유명한 블랙아웃이죠. 도시정전. 일종의 와치독스의 맨 마지막 스킬 초필살기 같은 건데 그게 나오네. 옷 갈아입는 것도 마음에 들고, 보면은 상하의만 있는 게 아니고 신발이랑 모자랑 팔 이런 게 다 따로 있습니다. 꽤 재밌게 꾸밀 수 있을 거야. 디자인도 보니까 거의 현대적이에요. 이러면은 사실 의상의 제약이 없다는 거거든요. 인게임 재화 맞는 것 같아요. 물론 인게임 재화로 나오면 좋겠지만 그러면 그만큼 현금을 얘네가 어딘가로 벌 텐데 캐릭터 뽑기겠죠. 그거 말고는 사실 그렇게 유저들한테 소구력이 있는 상품이 없으니까. 아, 그리고 못 입는 게 있네요. 못 입는 게 있어, 몇 개. 아, 남녀구별인가 보다. 가슴 평평하죠. 근데 역캐는 못 입게 돼 있는 그런 느낌이네. 그리고 이제 남자 여자 다 입을 수 있는 유니섹스 옷이 있는 것 같고. 아, 근데 되게 바뀌는 것도 그렇고 잘 어울리네. 되게 착착 붙어. 뒤에 있는 브라 보셨습니까? 블루 아카이브 말고요. 이거 수영복이 있다는 거거든요. 좋은데? 게임이 아주 옳습니다. 지금 방향성이 아주 훌륭해. 아, 뛰어내리는 것도 되게 자연스럽다. 이거 칼 잡아넣는 거 뒷골목에서 뭐 하는 짓이야. 진검 가지고 미친 여자야. 농구하는 것도 이제 GTA 같은 데 있는 상호작용들이죠. 이런 것도 많았으면 좋겠다. 버스도 탈 수 있고. 이거는 사펑에서 많이 본 view죠. 엄청나게 부를 거머쥐고 최상층에 사는 이 수영장은 진짜 부럽다. 절벽 수영장 이거. 와치독스랑 사펑이 합쳐져 있는 것 같아요. 앱코스란 시스템인가 본데, 오른쪽은 이제 해킹하는 기믹 퍼즐? 이거 사펑에서 본 기믹 아닌가? <laughs> 맞는 것 같은데? 일단 다 가져왔구나. 일단 지하 격투장은 싸대기를 때릴 거라고는 생각을 못 해갖고 좋았고, 그루피들 도망치는 거 나오고, 이거 토하는 건 세인츠로우나 GTA에서 많이 본 미션 방식이죠. 골 때리는 미션들. 얘는 왜 관 속에 있는 거야 근데? 정신 나가겠네 진짜. 이거는 부딪혔는데 풍선들 복어지. 이거 지금 복어 풍선 때문에 트럭이 날고 있다는 건데 역학은 무시했구나. 이러면은 풍선에 매달려야지. 재밌으면 된다는 마인드 좋습니다. 이것도 세인츠로우에 많이 보던 거. 이거는 GTA 많이 보던 거. 마지막은 어색한 조 <laughs> 이러면서 마무리. 응, 미친.